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에, 요건 이제 중앙의 사설인데요. 이건 그냥 참 싫습니다. 싫, 싫은데 이걸 읽기도 그, 좀 정리가 된 것 같고 같아서 마지막으로 김어준이라는 사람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놓은 걸 봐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티비에스 프로그램 어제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는 스튜디오에 티비에스 폐국 결사반대라는 팻말을 세웠다. 방송에선 교통 안내보다 문 닫을 위기에 놓인 티비에스를 도와달라는 메시, 메시지를 내보냈다. 더 내보냈다. 요즘 티비에스 방송에선 수시로 폐국 위기 상황을 호소한다. 천구백구십 년 문을 연 티비에스가 삼십사 년 만에 최악의 위기를 맞았다. 서울시의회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예산 지원 중단 조례안을 통과시키면서다. 지난달 십일일엔 티비에스의 서울시 출연기관 지위가 해제됐다. 서울시에서 이제 출연기관은 그 지위가 해제됐다는 얘기입니다. 연간 예산 사백억 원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서울시에서 지원받아온 티비에스는 이제 존립조차 어려워진 상태다. 이 서울시가 문제죠. 서울시가 문제였죠. 티비에스의 몰락은 고 박원순 전 시장 재임 때부터 노골한 정치 편향 방송이 초래했다. 김어준의 뉴스공장이 대표적이다. 그런데 김씨가 이천십육 년에서 이십이 년 이 방송을 진행하면서 받은 출연료가 약 이십사억 오천백십만 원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국회 과학기술정보통신방송위원회 소속 최수진 국민의힘 의원이 티비에스 제작비 규정을 적용해 계산한 수치다. 최 의원은 티비에스가 시기에 따라 김씨에게 두 시간당 백십만 원과 이백만 원을 지급했다고 밝혔다. 당시 김씨의 편파방송 행태는 일일이 꼽기도 어려울 정도다. 선거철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보수 정당 후보 헐뜯기에 매달렸다. 티비에스 예산을 지원하는 서울시장 선거도 예외가 아니었다. 오세훈 시장을 겨냥한 생태탄 방송이 그중 하나다. 이상희 국민의힘 의원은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신규 편성한 이후 티비에스가 받은 백구십육 건의 방송 심의 제재 가운데 칠십삼 점 구 퍼센트가 구 퍼센트인 백사십오 건이 김씨 프로였다고 밝혔다. 전무후무한 신기록이다. 규정 위반을 일삼는 진행자에게 이십억 원 넘는 출연료를 지급해온 티비에스 정 경영진의 책임을 엄중히 묻지 않을 수 없다. 고액 출연료를 받으며 지명도까지 높은 김 씨는 유튜브로 옮겨 활발히 활동 중이다. 반면에 티비에스 지원, 직원들은 실직을 우려한다. 오세훈 시장은 지난 사월 폐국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며 티비에스에 대한 지원을 요청했으나 국민의 의석이 다수인 서울시의회는 완강한 입장을 고수했다. 지난해 삼백육십 명이던 직원 가운데 백 명이 희망퇴직 등으로 떠났다. 이성구 대표이사 대행마저 사의를 표명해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다. 편파방송으로 제재를 밥 먹듯이 받은 김어준 씨는 거액을 챙겨 떠나고 티비에스 직원들은 폐국을 막아달라고 호소하는 현실이다. 오죽하면 이 대표 대행이 지난 팔월 김 씨 등을 겨냥해 사재를 털어서라도 우리를 도와야 한다고 주장했을까. 어제도 티비에스 직원들은 집회를 열어 폐국을 막아달라고 읍소했다. 편파방송을 일삼는 인사들과 이들을 비호한 전 경영진은 직원과 서울 시민에게 사죄하고 문제 해결에 힘을 보태는 게 최소한의 도리다. 오세훈 시장이 만약에 그 시장이 당선되면서 바로 김어준 뉴스공장, 그러니까 백사십오 건의 제재를 받았던 이 사람을 정리를 했으면은 티비에스가 다시 이렇게 살아날 수 있는 기회도 있었죠. 근데 문제입니다. 이, 이걸, 이 문제를 갖다가 그 발언지는 박, 고 박원순 시장 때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뭘, 뭘 바라고 그렇게 정치 편향적으로 시작이 되고 또 그걸 갖다가 폐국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그 계속 이걸 갖다가 사백억 원씩 갖다가 지원하자고 하는, 하고 있는지 그 오세훈 시장도 뭐 이렇게 된다면은 차라리 그 티비에스는 폐국을 하고 새로운 방송 정말 필요한 부분이 있는가, 서울 시민들한테 필요한 비부, 그 방송을 해야 되는 필요한 부분이 있는가. 요즘 뭐 정규 방송 거의 사람들이 안 보죠. 안 봅니다. 한번 잘 검토해보고 서울시 의회에서도 그래도 지방 의원들이 잘 생각하고 결정했겠죠. 이런 편파 방송을 국민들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